시즌마다 돌아오는 바다 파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바다덱으로 갑니다. 바다덱. 아, 잠깐만, 썬더? 썬더 에반데? 자, 여기서 썬더가 안 빠져줬다. 이건 오히려 좋다. 왜 why? 상성이 먹혔는데 왜 좋느냐? 여기서 다이맥스를 하게 되면 저는 거다이맥스이기 때문에 상대 다이썬더 한번 버티거든요. 버틴다면 그때부터 나의 턴이 시작됩니다. 다이월? 이건 변수인데? 아, 이연 다이월 진짜 거짓말하지 마. 잠깐만. 야, 사면은 진짜 이건 개 노양심 진짜. 이건 그냥 때렸어야지. 상대도 약점보험 터트려주기 싫은 거예요. 상대의 생각은 뻔히 보입니다. 하지만 오로라 베일이 깔렸다는 사실. 이러면 됐어요. 와, 근데 다맥이 끝났네. <laughs> 개소름 돋네. 와, 몸저린 변수를 노리는 판단. 아, 이런 미친. 아, 개 말린다. 개 말려. 개 말린다. 야, 이런 간악한 녀석 보소. 아, 진짜 지랄하지 마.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오늘 게임 왜 이렇게 안 되냐? 그래, 날개시기 할 줄 알았다 이 새끼야. 이놈 새끼야. 그래, 너 잘 걸렸다 이씨. 멸망의 노래 이씨. 이놈 새끼. 아, 짜증나. 개 말린다. 개 말려. 에라 모르겠다. 가위 자르기 딱 들어간대. 너만 운짤 노려? 나도 운짤 노린다. 왜? 짜증나? 다음 나와. 네크로즈마? 아, 두 번 연속은 솔직히 에바죠. 어, 잠깐만. 설마. 아니? <laughs> 뭐야 이 집게사장. 네크로즈마 컷!
운짤 노리는 녀석은 역시 운짤로 승부를 해줘야. 감히 운짤을 노려? 그러면 <laughs> 가위 자르기 죽어야지. 맛이 어때? 세상에 이걸 집게 사장이? 자, 킹크랩의 가위 자르기 슈퍼캐리 나왔는데요. 요번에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르코입니다. 아르코. 와, 상성 개같이 먹혔네. 근데 설마 또 가위 자르기가 아니! 뭐야 이거? 전판에 이어서 지금 5번 중에 4번이 맞았다고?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야, 상대 진짜 추하다 추해. 내 가위자르기가 그렇게 무서웠어? 그렇게 무서워? 귀엽죠? 자, 상대 빠지고요. 나라큐? 오히려 좋아. 야, 근데 상대 진짜 추하다 진짜. 고스트. 이런 미친. 아니 이건 상상도 못했. 와, 진짜 상상도 못한 정체다 진짜. 집게 해머나 참 막아. 가라치. 따라큐 컷. 컷 컷 컷. 집게 해머 한번 다 맞. 이런 씨. 버텨. 가라치. 아, 잠깐만, 이거 변수인데? 아니 잠깐만. 아, 이거 변수인데? 아, 이거 잠깐만. 리가 변수인데? 명중 92 빗나가고 명중 32 맞는 이런 거지 같은 현상. 까라치. 거드름칭 이거나 천막아. 까라치. 가라치. 이걸 이겨. 지렸다.